게임은 어, 마피아 게임이랑 비슷해요. 이제 한 명의 라이어가 존재하고 그 라이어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똑같은 제시어를 받습니다. 라이어가 제시어를 알아듣지 못하게 시민들은 애매한 힌트를 줘야 되고요. 라이어는 본인이 제시어를 모른다는 거를 숨기기 위해서 애매하게 이제 아는 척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투표 제일 많이 당한 사람한테 라이어인지 아닌지 확인을 할 거고요. 그리고 그 라이어가 만약에 맞추더라도 라이어가 그 제시어를 알아버리면 라이어의 승리가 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무 같아요.
네?
어? 뭐라고요?
네?
무 같다고요? 무 같다고?
무,
아, 하루라도 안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자주 안 봐요.
<laughs> 오.
음.
어...
어.
어.
충격적이었어요.
음.
음.
아.
어느 나라에 가도 볼 수 있어요.
어, 늘 갇혀 있어요.
음.
음.
이제 몽키매직님 다시 해주시면서 그 왔던 순서 그 반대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내가 스토리는 잘 기억 안 하는데 음, 인상이 좀 깊었어.
어떻게 보면 차가워요.
음.
음.
저한텐 취향이었어요.
취향이다.
음.
말을 해요.
사람들한테 무시당해요.
어.
아, 개웃기네.
아, 진짜 웃기다.
음. 바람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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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은유님부터 음, 라이어로 의심이 가는 사람이 있다.
네. 아, 나 근데 잘 모르겠어. <laughs> 아, 너무 다들 애매하게 줘가지고 너무 모르겠어. 오히려 라이어 맞추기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아. <laughs>
솔직히 말하면 슈군님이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왜냐면 그냥 앞에 사람 말 듣고 반대로 말해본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일 회차 때.
음, 음.
그리고 이 회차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해서 정답을 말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그래서 슈군님이 라이어인 것 같다.
음.
네.
나인 것 같다.
네. 의, 네.
나는 음, 나도 슈군 같아.
음.
음, 저는 두 분 중에서 고민했는데 저는 인마님하고 슈님 고민했거든요.
음.
어허, 얼추 다들 비슷하구나.
음.
<laughs>
음.
일단 슈님 두 표니까 저는 인마님 고를게요.
아니, 페이크일 수도 있어, 이거.
그치, 그치. 어.
음, 저는 일단 아니고요.
그치, 그치.
저도 시오빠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처음 나왔을 때 의심스러웠다.
그렇긴 해.
나도 처음에 이제 인마랑 슈랑 둘 중에서 누군지 좀 헷갈리긴 했는데 슈일 것 같아.
아, 난 진심으로 얘기했는데? 왜지?
네, 최다 득표수를 가진 슈님은 누구를 의심하고 계셨는지.
어, 나는 당연히 내가 아니니까 이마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나 의심받아.
그치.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투표가 다 맞춰졌거든요. 라이어님이 누군지 본인 이름 말씀해 주시고 제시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라이어님 말해주세요.
네.
와,
접니다.
왜?
진짜
왜?
다 틀렸어.
와?
몽키님이 이제 생각하고 계시던 제시어가
아 아.
뭐
있으신가요?
아하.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어서.
아 일단 저는요.
네.
맞아.
일단 플린이 어느 나라에도 가도 볼 수 있다 그래 가지고 저는 이제 캐서린.
음.
놀랍게도 예, 제시어는 캐서린이었습니다.
맞아?
해버린 맞아.
와.
아.
아,
아니 이거 이것도
그치. 이거지.
아.
아.
아 이거 솔직히 슈군 이거 너 트롤한 거 아니냐?
힌트.
솔직히.
어느 나라 가도 볼 것 같다.
아니야.
어느 나라 가도
아니야.
아니 너 요즘에 안 본다고 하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다.
아니, 뭐, 나 이렇게 안 깨.
네 개인적인 감.
좀 애매하다.
인마님, 그 무 같다는 뭔 소리예요?
무는 뭐야? 그러니까 무 같다.
어.
아 나도 이게 좀 이해가 안 가.
없을 무 얘기한 건가?
무는 뭐야?
캐서린 색깔.
색깔이 무 같아가지고.
색깔이
아, 색깔이 무 같다고.
어, 그러니까 저것 때문에 처음에 의심했었었는데 아
캐서린 색깔.
그러니까.
이거 나이다로 좀 시선을 돌리려는 거구나 라고 해가지고 어 똑똑하네 <laughs> 이 생각을
그쵸, 그쵸.
어, 나도 그
페이크죠.
했었었어.
생각했어. 똑같아요.
음,
똑같아요.
음.
똑같다.
똑같아요.
음.
애매하게 말하려면 뭐라고 말해야 할까?
너무 애매하게 얘기하면 또 안 돼.
그런가? 목소리가 있어요.
음흠.
음흠. 생각하기에 따라 야할 수 있어요.
아, 진짜.
또? 또 자 자 어 이상하네 이게.
아니, 뭔
이상하다.
입에 담기 버거워요.
그 스토리 기억이 있는데 나는 좀 짜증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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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답답하더라고.
음, 얘를 부를 때 뭔가 힘나지 않아요?
음.
음.
음?
인마님이 또 다른 분 한번 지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의심스러운 관종님이요.
아니 내가 왜?
아니 저기는 컨셉이어 가지고 참 어려워.
어. 야, 트롤일 수도 있어.
아, 모르겠어.
어.
솔직히 저 사람.
아니 취향이라서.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취향일 수도 있어서.
내
그니까 이거
하긴.
그러니까 이게
취향이라서
그래.
취향일 수도 있어.
아니 그런 그런 식으로 생각. 아 이게 재미로 하는 거잖아.
그럴 수 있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음.
헷갈릴 수 있다고?
한 잘 나감.
한때는 잘 나갔다.
아, 한때는 잘 나갔다.
한때는 잘 나갔다.
어.
다시 한번 만나고 싶네요.
음?
음.
음?
내가 의심받을 수 있겠지만.
아 뭐 이유가 있을 수 있지.
음.
그냥 딱 봤을 때 회색?
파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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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푹신푹신해 보여요.
음.
음.
<laughs>
이제 두 번 다 왔다 갔다 했는데 다들 어떻게 감은 오시는지요?
네.
아 애매한데
네, 좀 애매하긴 해요.
아, 그러면은 네, 은유님부터 어, 의심 가시는 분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취향 이상한 저 아저씨요.
아니, <laughs> 진짜 너무하네.
아, 관종님. 네.
뭐 관종 형은 이제 원래 그렇고, 그지?
원래 그렇고.
아니, 아니, 아니 둘 다 너무하네.
어, 나는 이플린인 것 같아. 왜냐면 첫 번째 질문이 너무 두루뭉실해.
저는 은유님. 어, 첫 번째 힌트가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은유님 한 이유.
아.
두 번 다 대답이 뭔가 애매했던 은유 언니. <laughs>
음,
오.
어, 나도 나도 은유. 되게 애매하게 대답해서.
네.
류가 그나마 제일 맞는 것 같아.
음.
아, 은유님이 혹시 많은 득표수를 가지게 된 소감이 있으신가요?
죄송합니다. 너무 애매하게 줘서 죄송합니다.
어?
아이씨.
아, 라이어
아, 아니야?
아,
아니라니까.
아닌 것 같,
미안하다.
아니야?
너무 애매하게 답을
아닌가 보네.
아, 아니네.
아, 그럼 플리님인가?
줘가지고 헷갈리게 해버렸네.
입에 담기 버겁다가 욕하고 싶은 거
네.
뭔 말이에요,
아니야?
어, 맞아.
그게?
<laughs>
그치?
아, 욕하고 싶다는 거였어?
입에 담기도, 담고 싶지 않아서 버겁다라는 식으로 얘기한 거거든.
아,
한 대 때리고 싶다 막 이런 얘기.
어. 그리고
아, 뭔 말인지
아.
다시 만나고 싶다고 한 거는
몰랐어. 아,
또 때리고 싶다.
죽여버리려고.
그거는 패고 싶어서 그런 거는 이해했는데.
<laughs> 죽여버리려고 다시 만나고
아, 패고 싶, 패고 싶어서 다시
아, 그런
싶다고.
만나고 싶다는 거야?
거야?
내가 직접
나도 그렇게
아,
죽여버리려고.
자, 그래서 라이어님은 그 슬쩍 손 한번 들어주시죠.
했었는데,
예, 일단 전데요.
봐봐!
와, 그래, 형일 것
저거라니까!
아, 형이야.
같았어.
네, 원래 그런 분이었습니다.
<laughs> 원래 그 진짜 너무
네.
원래 그런 분.
어, 그러니까 뭐 이상 성형의 범주는 되게 넓으니까 어, 저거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구나.
아,
노린 거긴 한데 막상 그렇게 생각 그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상처긴 하네.
아이고.
나?
아,
아,
네.
원래 그런 관종님은 혹시 생각하시고 계셨던 정답이
세상에.
아, 아, 난 두 번째 대답할 때까지도 전혀 감을 못 잡다가 그냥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뭐지, 몬스터 같은 그런 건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구라구라 꽃인가?
있나요? 네. 네. 이번 게임의 제시어는 수메르에 나오는 아자르라는 친구였습니다.
음.
대연자였어.
아무리 내가 컨셉이라지만 야할 수 있다를 가짜를 접목시켰을 때
<laughs>
아, 저 가불기야, 가불기.
좀, 그러니까, 야, 할
금지해야 돼,
이거를 나를
수 있다?
금지.
의심 안 한다고?
어떻게 할 수 있지? 형이라면 가능?
가불기라니까?
어이가 없.
관종님이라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치, 형이라면 가능하지.
아, 진짜 너무 애매하게 줘버렸다, 내가.
난 정확하게 아닌 걸 줬는데 나는. <laughs>
그러니까.
아, 저게 더 어려워.